00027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기아입니다. 기아, 은 1999년 아시아자동차와 함께 현대자동차에 인수되었고, 기아차 판매, 아시아자동차, 기아대전 판매, 아시아차 판매 등 4개사를 통합함 국내, 소하리, 화성, 광주, 위탁, 와 미국, 슬로박, 멕시코, 인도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으며, 모닝의 경우 동희오토 서산공장에서 위탁 생산하고 있음. 전체 매출액의 약 35% 내외를 내수시장에서 판매하고 있으며, 북중미 및 유럽시장 등 해외에서의 판매 비중은 약 65% 수준임. 기업 개요 대시 1944년 설립된 완성차 생산업체로 경기도 화성시 화성공장, 광명시 소하리공장, 광주 내방동 광주공장에서 승용차, 승합차, 화물차 및 부분품을 생산하고 있음. 대시 완성차 및 부품의 판매를 위해 기어 유러프 GmbH 등 독일의 지주회사를 비롯해 미국, 캐나다, 폴란드, 영국, 러시아 등 해외 다수의 종속기업을 보유. 대시 2022년 현대 슬래시 기아자동차는 반도체 차량 공급 완화로 인하여 전년 대비 소폭 증가한 685만 대의 자동차를 판매하여 세계 시장 점유율 3위를 기록하였음. 재무 대시 부품 수급 개선으로 텔루라이드, 소넷, 스포티지, EV6 등 주요 볼륨 모델 판매 호조와 아어비 및 신차 판매 비중 확대, 인도 공장 3교대 전환으로 생산 물량 증가 등에 따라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고사양 슬래시 고가 중심 판매 믹스 개선, 가격 상승 효과와 인센티브 절감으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하였으나 공동기업 및 관계기업 투자손익 감소와 영업외수지 저하로 순이익률 소폭 하락. 대시 글로벌 시장 우려에도 글로벌 가동률 상승과 아어비 차종 미국 판매 비중 증가, 친환경 슬래시 전기차 판매 확대, EV9 출시로 제품 경쟁력 상승, 신차 효과 및 ASP 슬래시 제품 믹스 개선으로 외형 성장, 수익 상승. 2023년 9월 8일 기준 장마감 기아의 시가총액은 31조 2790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기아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12위입니다. 기아의 상장 주식수는 4억 204만 4,203주입니다.
기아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기아의 PER은 4.24배이고 추정 PER은 3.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4.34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4.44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3,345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98,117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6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8,358원이고 추정 EPS는 22,555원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72배, 10만 8,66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4.50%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2만 4,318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0번지 665억 원, 5만 657억 원, 7만 2,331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4번지 876억 원, 47,603억 원, 54,090억 원입니다. 기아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87번지 35%이고 유보율은 1778.98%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47.68이며 전일 대비해서 0.58-0.02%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14.18이며 전일 대비해서 7.82 더하기 0.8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의 2023